봅시다. 영어 사전 너네 혹시 본 적 있어 없어? 없지. 자, 알파벳 뭐가 제일 먼저 와? A가 먼저 온다고. 그럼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뭐야?
음.
에이에이야. 뭔 말인지 아니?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뭐야? 에이에이, A라고. 에이에이의 뜻은 뭐가 돼? 아, 이런 감탄사가 된다고.
어,
영어 사전 보면 영어 사전 그렇게 나와 있어. 알겠어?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들어간다는 거야. 자, 어, 너네 이런 것도 있지. 맨 마지막 단어는 뭐야?
E, 아, Z.
Z지. 어, Z, Z, Z가 무슨 소리야? 잠자는 소리지. 보통 영화 보면은 뭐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이 이렇게 누워 있으면 여기 어떻게 돼 있어? 이렇게 해가지고 Z, Z, Z 있으면 얘가 어떻다는 얘기야?
자,
잠을 잔다는 얘기지. 그치? 그렁 이런 소리야. 그치? 자, 이런 식으로 A, B, C, D로 나가는데 문제는 한 번만 사용한다고. 다행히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어. A, B, C, D, E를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어. 자, 그러면 제일 먼저 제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야 된다고. 자, 그 다음 올 수 있는 순서는 뭐가 있을까?
A, B,
A, B, 그 다음 뭐 올 수 있지?
C,
C, 그 다음 E, D 이렇게 올 수 있다고.
E,
삭제 바꾸면 된다고. 자, 그 다음 또 올 수 있는 순서는 뭐가 있지? A, B 다음에 그 다음 뭐 올 수 있지?
D,
그치? D가 올 수 있지. 그 다음 뭐 올 수 있지? C, 그 다음 E.
C, E,
그렇지. 잘하네. A, B, D 다음에 또 뭐 올 수 있지?
E, C,
E, C 이렇게 올 수 있다고. 이해 가십니까? 자, 그런데 음, 또 뭐가 있을까? A 다음에 또 뭐 올 수 있지? 이런 식으로
C,
C,
C가 올 수 있지. 또 뭐 올 수 있지?
B,
B, D, D,
B, C, 아, B,
D, D, D,
D,
D, E가 올 수 있지. 이해 가십니까?
E, A, C, D, E, D,
또 뭐가 있을 수 있지? A, C 다음 또 뭐 올 수 있지?
T, B,
B, D, B, E, D,
B, E, D가 올 수 있지.
B,
또 뭐 올 수 있지?
A, C,
C,
A, C,
C, D,
D,
D, B, E.
B, E,
또 뭐 올 수 있지?
O,
A, C, D, E,
A, C, D, E,
E, B,
B 올 수 있지. 자, 또
A, D,
A, D, 또
B, C,
B, C, E, 또 A, D, B, E, C 올 수 있지.
C, A, B, E, C,
또 A, E, 그 다음
A,
O,
R, B, C, D,
B, C, D, 또 A, E, B, D, C 이렇게 올 수 있지.
B, D, C,
맞습니까? 자, 몇 가지냐 여기서.
A,
더 이상 올 수 있는 게 있어 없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 나옵니까? 열두 개 나오니? 자, 열두 개 나와?
오, 그리고 A E C B D는 안 돼요.
어, 어, 그렇지. A, E, 그 다음 뭐가 될까?
C B
C, B, D. 또 뭐?
근데 A, D도, A, D도 더 있는데 A, D
A D
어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와, 안 나와? A, E 또 뭐가 있을까?
I
C
C, D, B 이렇게 있겠지. 아까 또 뭐가 있다 그랬어? 또 A, D 한 다음에 또 어, C 있고 그 다음에 또 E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지.
A D C 네,
엄청나게 많다고. 그런데 잘 봐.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A가 고정돼 있고 뒤에 몇 가지가 나와?
네 가지.
네 가지,
네 가지가 나오지. 이 네 가지 순서를 뒤바꾸면 되잖아. 순서대로. 날 시킨 걸 뒤바꾸면 되잖아. 그러면 결국은 A 한 다음에 칸이 몇 칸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
네 칸,
네 칸 들어간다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A로, A가 첫 번째 오면은, 네 칸 오면은 모든 경우수를 다 할 수 있다고. A가 첫 번째 왔을 때 모든 경우수를 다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러면 이거 어떻게 계산해?
사, 사백.
사 팩이지. 여기 몇 개 들어갈 수 있어?
네 개,
네 개 들어갈 수 있지. 남은 게 나에게 네 개야. 한 개 썼으니까 여기 몇 개 들어가?
세 개, 두 개, 한 개,
세 개. 그 다음, 그 다음. 그럼 결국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은 뭐야?
사십,
이십사, 아,
그치. 사 팩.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이해가십니까? A로 시작되는 건 총 몇 개가 있다고?
사,
사 팩. 이만큼 스물네 가지가 있다는 얘기야. 스물네 가지가 있다고. 이해가니? 그러면 스물다섯 번째가 뭐가 될까?
B, B로 시작하는
그치. B로 시작한다고. 이제 B로 시작한다고. 이해가니? 그러면 B로 시작하는 건 첫 번째가 뭐가 있을까?
A, C, 네,
B, A, C, D, E가 있겠지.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B가 또 총 몇 칸이 있을 수 있어. 이렇게.
네 칸,
네 칸이 있을 수 있다고. 그럼 얘도 또 총 몇 가지 나온다는 얘기야?
스물네 가지,
이제 사 팩이지. 스물네 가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. 이해가십니까?
네,
자, 그러면 문제에서, 문제에서 뭐라 되어 있냐면 C, E, B, D, A를 구하라 돼 있어, 현재. 이해 가니, 안 가니?
네,
자, 그럼 먼저 좀 지울게. 음, 지우고. 자, 보자. A로 시작했을 때 총 몇 가지가 있다고?
스물네 가지,
스물네 가지가 있다고. 다시 B로 시작했을 때 몇 가지 있다고?
스물네 가지,
스물네 가지가 있다고. C로 시작되면 몇 가지가 있을까? 여기도 스물네 가지가 있는데 문제는 C 이야.
스물네 가지.
그러니까 뭐가 온지는 잘 모르겠다고. 그럼 이 안에 이거 뭐가 있을까? 저게 있을 거야, 분명히. 그치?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얘는 일일이 노가다. 아까 선생님 것처럼 일일이 노가다 뛰어줘야 되는 문제야. 자, C 한 다음에 그 다음 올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까? A지.
아니 근데 그 뒤에서부터 하는 것도 좋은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앞에서부터 사전식 배열이니까 앞에서부터 들어가야 돼, 무조건.
이부터 시작하고 뒤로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그렇게 하면 뭐 나중에 헷갈리고 있어. 알겠니? 어, 사전식 배열에서 앞에서부터 하는 게 최고다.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뭐가 있을까?
C,
자, 총 몇 가지가 있어?
C A B
세 번.
삼, 삼,
삼 팩이 되겠지? 그치?
네.
자, 그럼 우선 여기는 아니야. 요 안에 있으니까 요건 아니고 마흔여덟 번째까지는 우선 이상이야. 그치? 그럼 요게 삼 팩이니까 뭐가 돼? 여섯 가지지? 자, 그 다음에 씨 이까지 올라오면 또 요까지 또 들어가야 돼? 안 들어가야 돼? 앞에 이렇게 있겠지? 또 뭐가 되겠어?
삼
삼 팩. 또 C 한 다음에 뭐가 있을까?
D
D가 있겠지? 얘도 얼마가 되는 거야?
삼
삼 팩이야. 이제 씨 이가 들어왔어. 씨 이가 들어왔는데 문제는 씨 이 다음에 바로 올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까?
A
A
그치? A가 있지. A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
이 백
이 팩이야. 맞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? C, E, B가 왔어. 그럼 그 다음 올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까?
A
A, 그 다음에 D가 되겠지.
D
자, 그러면 C, E, B 다음에 뭐 올 수 있을까?
D A
D, H. 그렇지. 우리가 지금 여기를 찾아내야 되는 거야. 그럼 여기까지가 몇 번째야?
사, 마흔여덟
사십팔. 그럼 사십팔에서 요까지 더하기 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?
이십
오십사가 되겠지. 자, 다시 더하기 육 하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?
육십
육십. 또 더하기 육 하니까 몇 번째 되겠지?
육십육
육십육. 더하기 사 하니까 얘는 몇 번째가 되겠지?
더하기 이 더하기
더하기 육십팔
더하기 이지. 그치? 더하기 이니까 얘는 몇 번째가 되겠지?
육십팔
육십팔이 되겠지. 자, 얘는 몇 번째가 되는 거지?
육십구
육십구가 되겠지? 이제 얘가 몇 번째가 되는 거야?
칠십.
그치? 그래서 이 답은 칠십 번째가 되는 거야. 이해 갑니까?
아,
어, 이렇게 노가다 띄워줘야 된다고 무조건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어, 예를 하나 들어볼게. 쉬운 걸로 들어볼게. B, E, A, D, C는 몇 번째 있을까?
구하는 거예요?
어, 이거 구해봐.
너
책이 없어?
네.
자, 봅시다. 그럼 먼저 A가 먼저 오겠지, 이렇게.
네.
그럼 얘는 뭐한 얘기야? 스물네 가지야. 사 팩이니까. 맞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B로 시작되는 건 총 몇 가지야? 역시 스물네 가지야. 사 팩이야. 그러면 이 B로 시작되는 건 당연히 이십사보다는 클 거야. 맞아, 아니야? 이십오와 어디 사이에 있다는 거야? 사십팔 사이에 있다는 거야. 이해 갑니까? 안 갑니까? 답은 무조건.
네, 네, 네.
벗어날 수가 없겠지?
네.
자, 그러면 다시 돌자. B, A 들어가니까 하나, 둘, 셋 나와, 안 나와? 여기 뭐가 되겠어?
삼백 육, 육.
육이지. 여섯 개지. 삼 팩이니까, 그치?
네.
또 B 다 뭐가 와?
C
C 오겠지. 그럼 얘도 총 몇 가지가 되는 거야?
여섯 개.
여섯 가지 되겠지. B 다 뭐가 올까?
D
얘도 몇 가지가 되는 거야?
여섯 개.
여섯 개가 되겠지. 자, 나머지 이제 비 이가 들어가면 될 거야. 맞습니까?
네.
B, E, A까지 들어왔어.
네.
맞니?
네.
그 다음에 C, D가 있을 거 아니야.
C, D.
한 가지.
네.
그리고 원래 이제 구하려는 게 뭐야?
D, A, B,
D, C가 되겠지. 여기 지금 한 가지지, 이렇게.
네.
그러니까 계산해보니까 여기 스물네 가지고, 맞습니까? 이제 여기 아니, 여기서부터 들어가면 되겠지? 그럼 여기 육, 삼 뭐가 되는 거야? 십팔. 여기는 더하기 이 하니까 답이 뭐가 되는 거야? 이십. 이렇게 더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?
사십사.
사십사. 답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가니?
네.
자, 하나만 더 해볼까?
예.
C, D, A, B 뭐가 되냐? E 해보세요. 음. C, D, A, B, E 해보세요.
음, 그래서
자, 다시 한번 할게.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된다고? 문제 바꾸자. 야, 그럼 이렇게 해볼게 내가. A 하고 E, B 하면 어떻게 될까? 얘는 뭐가 될까?
육십구 개,
그치, 육십이 가지 되겠지. 자, 여기가 뭐야? A 네 칸, 스물네. 여기 C니까 앞에 A, B가 다 있을 거야. 맞습니까? 그래서 스물네 칸, 스물네 칸. C가 있는데 C 상태에서 여기 네 칸 중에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. 근데 여기서 지금 잠깐만. 그러면 씨에이가 먼저 올 거 아니야? 씨디보다는 씨에이가 먼저 올 거라고. 그럼 여기 세 칸, 그 다음에 씨비 세 칸, 그 다음에 씨디 세 칸인데 남아있는 게 뭐야? 에이비이라고. 근데 문제는 지금 에이이비를 구해야 된다고. 남아있는 에이이비. 그러면 씨디, 에이이비가 그 다음 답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답이 몇 가지 된다고? 육십이 나오겠지. 아까랑 틀리지? 아까는 뭔가 문자를 나열시켜놓고 몇 번째가 물었어. 그치? 근데 이번엔 그냥 바로 몇 번째를 물어보는 거야. 자, 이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아까 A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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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으면 총 몇 가지 됐어?
스물네.
스물네 가지야. 그럼 B로 시작되면 총 몇 가지가 된다고?
스물네.
얘도 스물네 가지야. 그럼 벌써 이렇게 합쳐서 마흔여덟 가지야. 그래서 백 번째니까 계속 가야겠지. C 하면 총 몇 번째가 나와?
스물네 개.
그럼 칠십이야. 칠십이 번째까지야. 맞아 아니야? 또 가야겠지. 백 번째까지니까. D도 가. 그럼 얘는 몇 번째야? 구십육 가지가 나오겠지? 이렇게 하니까. 자, 그러면 백 번째가 되려면 이까지 D로 시작해봤자 구십육 번째밖에 안 돼. 그럼 반드시 앞대, 앞대가리가 뭐가 와야 될까?
이,
그치? 이로 시작돼가지고 여섯 된다고. 여기까지 몇 번째라고? 구십육 번째라고. 그러면 이에이 하고 이렇게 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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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봤어. 했더니까 이게 몇 번째야?
여섯 개,
여섯 번째지. 그럼 했더니까 백두 번째가 나왔어. 어? 그러면 이 안에 답이 있다는 얘기야. 이 안에 백 번째가 있다는 얘기야. 뭔 말인지 아니? 그러면 이 A 다음에 뭐가 오면 될까?
D,
그치? B가 오면 되겠지. B 한 다음에 이렇게 해봐. 몇 가지야?
두, 두 가지.
두 가지지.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두 가지로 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?
구십팔.
구십팔 번째야. 어, 그러면 다음 거겠구나 생각할 수 있지. 그러면 E, A 그 다음 뭐가 와야 돼?
C
C.
C가 와야 되지. C 온 다음에 그 다음 뭐가 올 수 있어?
B D
B, D 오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구십구 번째가 되겠지.
네.
다시 E, A 한 다음에 C 그 다음 뭐가 오면 되겠어?
D.
D, B. 아, 그럼 얘가 백 번째가 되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라고. 이해가십니까?
음.
이해가니?
예.
자, 그러면 문제를 내겠습니다.
중
어, 어,
오십이 번째 구해. 오십이 번째는 뭐가 될까?
A B C D E
음.
자, 오십이 번째라 했지.
네.
자, 오십이 번째 찾아보자. 이까지 몇 번째?
스물네.
이까지 몇 번째?
사십팔.
사십팔. 이까지 칠십이니까 반드시 사십팔 이상이야. 그럼 시작점은 뭐가 돼야 될까?
C.
C부터 시작되겠지. 맞습니까? 그럼 C 써주고, 그 다음 뭐가 올까?
A
A 써주겠지. 그럼 하나, 둘, 셋 이렇게 했어. 맞습니까?
네.
그럼 여섯 번째지.
네.
자, 사십팔에다가 여섯 번째 하니까 오십사 번째가 되네. 맞습니까? 오십사 번째가 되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? 어? 초과됐어. 그럼 이 안에 있을 거야, 분명히 답이. 자, 그러면 다시 뭐가 되겠어? A, B, E 써줘야겠지.
네.
그럼 그 다음 뭐가 되겠어? 이 안에 뭐야?
두 개, 두 개.
두 개 오겠지.
두 개.
그러면 사십팔에다가 둘 더하니까 뭐가 되겠어?
오십.
오십.
오십 되겠지. 그럼 이거 순서대로 해주면 돼, 안 돼? 뭐가 되겠어?
D.
D, E.
뭔 소리야? 아, 그럼 안 되죠.
안 되죠.
C, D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오십이.
뭐가 C, D?
오십이, 오십이에요, 오십이. 답이. 아니, 오십.
아, 오십이야?
네.
아, 미안해. 나 오십 번째로 착각했어. 금방 순간적으로. 자, 그럼 여기까지가 오십 번째야. 맞습니까?
네.
시작 다 지우자, 그러면. 자, B까지 하면은 네모칸, 네모칸 하니까 여기까지가 오십 번째야. 맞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오십이 번째니까 C, A, 그 다음 뭐가 와야 될까?
D.
D가 와야겠지. 그 다음에
B
뭐가 와야 돼? B, E.
E
이게 오십삼 번째가 되겠지.
네.
또 C, A, D, E, B.
E E B.
이게 뭐가 되는 거야?
오십.
오십이 번째. 이렇게 되겠지. 누가 맞았어?
저요.
뭐야?
아, 이거 맞았어요.
맞습니다.
아, 다 붙였잖아.
아무 고쳤어. 내가 봤어.
그렇네. 응.
귀엽네.
종원 이해가? 잘 이해한가 이거?
아니, 근데 잘했어. 괜찮았어. 이렇게 생겼어. 안 된다고. 어, 된다.
야, 봐봐. 야, 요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? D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?
구십육.
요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? 백이십, 지금 여기 사이에 있다는 거지, 백십삼은. 자, 그러면 E부터 시작해야겠지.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남아의 그 다음 바로 숫자가 뭐야? 알파벳이 A가 오지.
A.
이렇게 세 개가 올 거라고. 몇 가지야?
네.
여섯 가지지. 그럼 합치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?
백이.
백이가 되는 거야. 합치기가 백이가 되는 거야. 어? 백십삼까지 몰았어. 또 가야 돼. 그 다음 이 다음 뭐 써야 돼?
B.
B 써야겠지. 또 세 개 오겠지. 또 여섯 개야.
여섯.
그럼 백팔 나왔어? 안 나왔어?
나왔어요.
어? 안 나왔어. 그럼 또 어떻게 돼야 돼?
이.
백십삼까지 안 나왔잖아. 그럼 E 하나 뭐 해야 돼? C 해야 되겠지. 그럼 얘도 어떻게 되는 거야? 여섯 가지지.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?
백십사.
백십사야? 어? 백십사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저 안에 들어왔어? 안 들어왔어?
들어왔어요.
들어왔지. 그러면 분명히 이 안에 답이 있을 거야, 분명히. 그러면 이 안에 답이 있으니까 뭐가 있을까? 여기서 가장 간단한 건 뭐가 있을까?
이 B에서
A, A,
거꾸로 하지 말고 순서대로. 거꾸로 하면 나중에 헷갈릴 수가 있어. 알겠니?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오겠지?
네.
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?
이백.
이백이지.
네, 네,
그럼 여기 백십 나와 안 나와?
네.
그럼 요건 아니야. 분명히. 그치? 자, 그럼 그 다음 또 들어가야겠지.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뭐가 돼 있어 다시?
이.
백십이가 나와 안 나와?
네.
나왔지? 그러면 A, B 또 완벽하게 돼 있다고. 그 다음 올 수 있는 게 뭐가 되겠어?
D.
E, C, B까지 오고 그 다음 올 수 있는 게 뭐야?
이.
D가 와야지. 그 다음 뭐가 오는 거야?
음.
나오는 게 뭐야?
이.
어, 아니, 아, 아, A, A지, A, 미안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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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근데, 아니, 왜 E, C, D로 시작하는 거예요?
A, 아니야, D야. 자, 잠깐, 잠깐 있어봐. C가 와야지, C가. 아, 저기, A, B, D가 와야지. 맞나?
네.
네,
어. 그 다음 여기가 뭐, 뭐 오는 거야?
B. A, B.
B가 와요. A가 오고.
A, B,
B.
자, 여기 D였지, 그치?
네.
A 오고, 그 다음 뭐가 돼?
A, D, A, B,
B가 오고, 그 다음에 A, C, D, B, A. 이렇게 오겠네.
네.
맞니? 자, 그럼 봅시다. 요까지가 아까 몇 가지였어?
백십.
C.
백십이었지, 이까지가. 아니지.
아, 백.
백십, 어, 이까지가 백, 이까지가 백십사잖아.
그럼 이 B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?
맞습니까? 뭐가?
백십삼이잖아요.
아니, 저거 E, C, D, A, B가 답인데요.
E, C, A부터.
E, C, 뭐라고?
E, C, D, A, B가 답이에요.
어, 그러니까 이제 순서대로 찾아보자고.
네.
자, 그러면 여기가는 답이, 여기까지는 답이 될 수가 있어, 없어?
없어요.
이 안에 답이 있을 거라고, 분명히.
네.
그럼 요거 우선 삭제시키고, 요까지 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?
백십.
백십,
어, 요까지 하니까 두 가지 있으니까 백십이 될 거라고. 요거 삭제되고, 여기서 여기까지 두 가지 될 거라고. 여기 다시 뭐가 되겠어?
백십이,
십이.
백십이가 될 거지. 여기가 뭐가 되겠어?
백십삼.
그럼 답은 뭐가 되겠어?
E, C, D.
이거 답이 되겠네. 나왔니? 어.
칠.